딸, 밥 굶지 말고 피자라도 사 먹어. 아, 제대로 된 밥 좀 먹어야 힘이 날 텐데. 요리는 못하고. 오늘은 다문화 가정 축제가 있는 날이다. 축제라고 해봤자 별거 없다. 나는 며칠 전 축제에 가장 만만해 보이는 프로그램에 자원봉사자로 지원했다. 요리사 선생님을 도와 음식에 들어가는 채소를 다듬는 정도다. 다솜양, 잠시 화장실 좀 다녀올게요. 부탁해요. 네, 다녀오세요. 아, 기운이 안 나.
저기요!
어? 배가 너무 고프기 때문입니다.
여긴 뭐 하는 곳이에요? 공짜로 먹는 곳.
변수가 등장했다. 매우 심히 진심으로 당황스러웠다.
여기 있다, 라면!
라면 주세요! 실은 한 가지 더 고백할 게 있다. 나는 태어나서 지금까지 단 한 번도 요리를 해본 적이 없다. 아우, 왜 이렇게 싱겁지? 맙소사, 이건 우동... 어? 라면 나왔습니다.
와우, 잘 먹겠습니다.
누군가를 위해 요리를 준비한 건 이번이 처음이다. 솔직히 설렜다. 그날부터였다. 항상 무기력한 내게 꿈이 생겼다. <laughs> 지난 1년 동안 엄마 자원봉사 선생님께 요리를 배웠고 지금은 요리학원도 다니고 있다.
언니!
누나!
안녕하세요.
아, 너희들 왔구나! 많이 기다렸지?
그아, 오늘은 다르다!
실력 발휘 좀 해봤지? <laughs>
잘 먹겠습니다.
봉사활동에서 만난 아이들이 내 첫 요리를 먹어주던 순간은 내 마음이 다시 움직였던 순간이기도 하다.
아, 누나!
왜? 이번에도 별로야?
저번하고 너무 달라요. <laughs> 너무 맛있어서 깜짝 놀랐어요.
아, 얘가 사람 놀라게. 누나가 저번에 해준 우동도 맛있었는데.
<laughs> 라면 시켰는데 우동이 나왔잖아.
<laughs> 얘들아, 그건 잊어줄래? 맛있게 먹고 난 뒤 아이들의 입가에 머무는 미소. 이 미소를 보면 나도 같이 행복해진다. 봉사활동을 통해 갖게 된 나의 꿈. 멋진 셰프가 될 때까지 더욱 열심히 노력해야겠다. 앞으로도 봉사활동을 통해 아이들의 미소를 지켜주고 싶다.